안녕하세요. 부산맘입니다. 최근에 구독자가 많이 늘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이 영상을 통해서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최근에 댓글도 많이 달아주시고 좋아요를 많이 눌러주셔서 좋은 영상으로 또 보답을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준비한 영상 시작해 보겠습니다. 내 집 마련의 꿈 누구나 가지실 텐데요. 소중한 내 돈 후회 없는 선택을 위해 오늘은 아파트 사기 전에 반드시 알아야 할 체크리스트 5가지를 꼼꼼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으로 늘 아쉬움이 남았던 내 집 마련을 조금 더 현명한 선택을 하셨으면 해서 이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그럼 뒤로 가기 누르지 마시고 끝까지 채널 고정해주세요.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내 자금력을 확실하게 파악하라는 겁니다. 내 자금력을 정확하게 파악하는 것만큼 제일 중요한 거는 없는 것 같습니다. 의외로 많은 분들이 대출 없이 내가 가진 현금만으로 아파트를 살려하는 경향이 있으신데요. 내 집 마련 시에 대출 활용 여부는 선택의 폭을 엄청나게 넓혀줍니다. 단순한 예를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만약 현금 5억 원으로 아파트를 보셨다면 대출을 활용을 하셨을 때 7억 원 상당의 아파트까지 매수 여력이 생깁니다. 그러면 단순히 금액을 늘리는 걸 넘어서 더 우수한 개별 상품성을 가진 단지를 선택을 하거나 심지어 급지를 한 단계 레벨업 기회를 하실 수 있다는 겁니다. 물론 무리한 대출은 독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전문가와 충분한 상담을 통해서 감당 가능한 범위에서 대출을 활용한다면 여러분의 내 집 마련 성공 확률은 훨씬 높아질 겁니다. 대출 활용 시에 총 구매력까지 고려하는 것, 이것이 바로 현명한 내 집 마련의 첫걸음입니다. 두 번째는 발품은 필수입니다. 요즘 다양한 부동산 앱으로 많은 정보를 얻고 있지만 현장에 직접 방문해서 느껴보는 것은 차원이 틀립니다. 부동산 용어로 임장이라고 하죠. 임장의 핵심의 팁을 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예산에 맞는 아파트만 보시는데 그러면 나중에 꼭 후회를 하시더라고요. 반드시 해당 지역에서 가장 비싼 아파트부터 돌아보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왜 그 아파트가 비쌀까라는 이유를 한번 찾아보시는 건 어떨까 싶습니다. 가장 비싼 곳부터 차례대로 돌아보면서 여러분은 자연스럽게 각 아파트 단지의 장단점을 비교를 해볼 수 있고 내가 가진 자금으로 어떤 아파트를 매수해야 되는지 명확하게 파악이 되실 겁니다. 임장이야말로 후회 없는 내 집 마련을 위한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세 번째는 부동산 소장님과 친해지시라는 겁니다. 단순히 물건만 보고 가는 고객보다는 꾸준하게 소통을 하시고 신뢰를 쌓은 고객에게 제공되는 정보는 확연하게 틀릴 수밖에 없습니다. 부동산 소장님은 해당 지역에 가장 빠르고 정확한 시세 정보, 그리고 숨겨진 급매들까지도 누구보다 잘 알고 계십니다. 이렇게 저처럼 유튜버나 블로그를 하시는 소장님들이 많습니다.
그런 분들에게 이제 상담을 요청을 하실 때, 아, 저기 소장님, 유튜브를 보고 연락을 드렸습니다 라고 말씀을 하시면 소장님들은 이미 이 고객분은 저를 신뢰를 하시고 신뢰를 바탕으로 연락 오신 손님이기 때문에 더욱더 적극적인 상담에 임해 주실 겁니다. 자연스럽게 이제 친분이 쌓아가다 보면은 워킹 손님보다는 훨씬 양질의 좋은 물건을 추천받을 기회가 많아지겠죠. 저도 어차피 공인중개사이기 때문에 AI가 아니라 사람이기 때문에 이제 인정을 좀 베푸시고 저에 대한 신뢰를 쌓고 이제 찾아오시는 분들에 대해서는 고객분들한테 먼저 연락이 갈 수밖에 없더라고요. 주저하지 마시고 부동산에 자주 방문을 한번 해보시고 궁금한 점이 있으시거나 이런 질문들이 있으시면 적극적으로 질문을 하시고 꾸준히 관계를 한번 맺어보시길 바랍니다. 그분들이야말로 여러분의 내 집 마련 또는 투자를 위한 가장 확실한 인적 네트워크가 되어 드릴 겁니다. 네 번째입니다. 개발 호재에 현혹되지 마시라고 꼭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개발 호재를 맹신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물론 개발 호재는 집값 상승의 강력한 트리거가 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건 그 호재가 진짜인지 아니면 그저 뜬구름 잡는 소문인지를 명확하게 구분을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개발 계획 그리고 언제쯤 현실화가 될 예정인지 단순히 어디가 개발된다라고 이야기만 듣고 섣불리 움직였다가는 개발이 무산이 되거나 지연이 되면 어떻게 될까 한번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결국 아파트 가격을 결정하는 본질은 현재 갖춰진 입지입니다. 미래의 불확실한 호재로 상상회로는 절대 돌리지 마세요. 개발 호재는 어디까지나 보너스일 뿐이라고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내 집 마련 시에는 지금 당장 눈앞에 보이는 입지의 가치를 최우선으로 판단해야 합니다. 이 점 꼭 잊지 마세요. 마지막입니다. 이제 여러분들이 제가 알려드린 앞의 내용 중에 매수할 자금을 체크를 하셨고 그리고 임장을 통해서 단지를 선택을 하셨다면 이제 매매 계약서를 작성을 해야 되겠죠. 계약서 작성 시에 특약사항을 꼼꼼하게 확인을 꼭 하셔야 됩니다. 이 부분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구도로 합의된 내용은 법적 효력이 없습니다. 분쟁 발생 시에 오직 계약서상의 특약사항만이 여러분의 권리를 보호해 줄 수 있습니다. 계약금, 잔금 지급일, 입주 시기, 심지어 사소한 옵션 하나까지도 합의된 내용을 명확하게 계약서 특약사항으로 명시를 꼭 하셔야 합니다. 나중에 알아서 해주겠지라고 아니란 생각은 절대 하시면 안 되고요. 예를 들어서 아파트 매수할 경우에 옵션 사항들도 많습니다. 그런 옵션 품목별로 이거는 놔두고 가시는지 정확하게 짚고 넘어가셔야 하고요. 또한 아파트 계약서 작성 전에 입주 시기를 조율도 가장 중요합니다.
매도, 매수분들에게 퇴거와 입주가 하루라도 공백이 생기게 되면 대형 사고가 날 수 있거든요. 그래서 매도, 매수자분이 두 분 문제뿐만이 아니라 매도자분의 입주한 아파트 잔금까지도 문제가 터지면서 연쇄적으로 사고가 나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미리미리 부동산 소장님과 일정 조율을 통해서 문제없도록 부동산 계약서를 작성하실 수 있도록 매수분들도 꼼꼼하게 체크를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은 아파트 매수 전에 반드시 알아야 할 체크리스트 5가지를 알아봤습니다. 막연하게만 느껴졌던 내 집 마련, 이 체크리스트만 있다면 훨씬 자신감 있게 집을 알아보실 수 있으실 거고요. 여러분들의 소중한 자산을 지키는 똑똑한 내 집 마련 또는 투자를 위해서 저도 앞으로 유익한 정보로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부산 아파트 매도, 매수에 관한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여기 아래 댓글로 문의를 주시면 제가 아는 선에서 최선을 다해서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부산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